네, 안녕하세요. 강보선프로입니다. 오늘은 필드에서 퍼터를 어떻게 해야 거리감을 맞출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우리가 티가 있는데 티를 발 안쪽, 티 바깥쪽, 발 안쪽, 발 바깥쪽에다 놔두시고요. 우리가 스트로크를 연습을 할 건데 내가 안쪽으로 들었을 때 몇 메타가 굴러가고 바깥쪽으로 들었을 때 몇 메타가 굴러가는지를 먼저 측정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실전에 도입을 했을 때 안쪽까지 들었을 때 예를 들어 삼 미터가 굴러간다, 또는 바깥쪽으로 들었을 때 육 미터가 굴러간다. 이 부분을 먼저 측정을 해 주시고요. 실전 우리가 매 홀, 매 홀마다 내가 몇 미터가 남았는지 이 부분을 우리가 도입을 시켜서 퍼터를 하시면 조금 더 편하시, 편하,